에스더 연속 강해 오늘 아홉 번째 설교입니다. 오늘은 에스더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구약성경 에스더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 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오늘은 에스더 연속 강해 아홉 번째 설교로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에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왕후의 자리에 올라 기적적인 성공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성취의 열기를 온전히 만끽하고 누리기도 전에 대적 하만과의 갈등이 불거지면서 오히려 커다란 위기를 맞이하죠. 인생의 길흉화복을 섣부르게 예측할 수 없다 하는 뜻으로 유명한 사자성어인 새옹지마라는 말처럼 페르시아 왕의 왕후로 발탁되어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됐으니 꽃길만 펼쳐질 것 같은 앞날에 얼마나 두 사람은 기쁘고 감사했을까요? 그러나 영화와 평안과 풍요로움은 오직 에스더 한 사람만의 것이었을 뿐 모르드개를 비롯한 다른 유대인은 이방 땅에서 참혹하게 학살당할 위기에 봉착합니다. 게다가 잔인하고 불의한 하만의 계획이 왕의 승인을 받아 법령으로 제정됐는데 이 일을 계기로 불의와 악이 그 사회의 구조와 분위기를 장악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원래 국가의 법은 개인의 존엄과 생명을 보호하고 더불어 공동체의 유지와 번영을 추구하게끔 제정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국가와 위정자를 세우신 하나님의 의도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나라의 법과 사회 구조가 도리어 불의와 죄악을 용인하고 조장한다면 그 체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처지가 그러했고 그런 처지에 놓이면 대부분 타협하여 그 체제에 적응하거나 아니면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수밖에 없죠. 물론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맞닥뜨린 상황만큼은 아니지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현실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개인이 가진 지혜와 힘을 쥐어짜내서 극복하기 위해 몸부림을 치지만 터무니없이 높은 현실의 장벽 앞에서 절망에 사로잡힌 신음을 내뿜기 일쑤죠. 건강과 재정, 인간관계 등의 문제를 만나 오도 가도 못할 때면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적다는 이 참혹한 현실에 직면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괜찮을까요? 믿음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교회에 출석한들 고난이 확연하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기도로 갑작스레 경제적인 어려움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에요. 또한 예배할 때마다 아픈 부위가 하나씩 치유되는 일도 거의 없어요. 이처럼 불신자들이 겪는 현실의 고달픔을 그리스도인일지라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정의와 선함과 진실 따위는 개나 줘버리고 차라리 불의한 현실과 타협할지라도 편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더 큽니다. 아니면 타협할 힘마저 잃고 되는 대로 살자며 아무것도 하지 않은 일들도 적지 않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현실을 살다 보면 무얼 하고 어디로 갈지조차 모르는 것은 물론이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당면한 문제를 극복할 의지와 의욕마저 잃어버리기 일쑤입니다. 물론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죽음에 생명을 틔우시고 어둠에 빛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나사로처럼 옴짝달싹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는 거의 힘듭니다. 자, 이처럼 성경은 아무리 절망적인 처지에 놓인 사람일지라도 오늘을 믿음으로 산다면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그 처지를 극복하게 만드실 뿐만 아니라 작정하신 뜻을 넉넉히 성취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죠. 그러므로 지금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이 자리에서 그분께 영광 돌릴 사람은 어제 죽은 사람이 아니라 어떠하든지 오늘을 사는 사람임을 명심하십시오. 어제의 영웅은 어제의 일로 끝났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그 뜻을 이룰 책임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고 살아내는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유대인들은 민족 말살 정책의 이 거대한 해일 앞에 무슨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본문에 기록된 두 사람의 모습은 커다란 문제 앞에 쉽게 낙망하고 습관처럼 좌절하는 요즘 그리스도인들에게 귀한 교훈을 제시해 줍니다. 자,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교훈은 이것이죠. 그래도 할 수 있는 일을 하십시다.
본문은 유대민족 학살이 왕명으로 제정되어 그 시행을 목전에 앞둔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법령을 거스르기에는 너무나 미력했고 이 분위기와 체제를 뒤엎을 만한 권력도 없었기에 이들은 죽음의 조류에 떠밀려 시간만 보내다가 멸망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모르드개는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다음을 보십시오. 일 절에서는 모든 일을 알고 대궐 밖에서 장례 치르는 사람의 모양으로 통곡하는 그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은 울고 부르짖으며 금식하는 유대인들과 에스더의 새 옷을 거절하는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칠 절과 팔 절은 내시 하닥을 통해 사건의 자세한 내용을 에스더에게 전하는 모르드개의 모습이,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에스더의 소극적인 태도를 꾸짖고 사명을 부여하는 모르드개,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모르드개의 권고대로 결심하고 동족의 금식을 통해 도움을 부탁하는 에스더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자, 이처럼 모르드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하염없이 주저앉아 기도만 했던 위인이 아니었어요. 물론 페르시아 제국의 제도를 바꾸고 왕의 생각을 변화시키기는 불가능했습니다. 이쯤에서 물에 빠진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것은 그냥 죽기로 작정한 것과 다를 바가 없죠. 그래서 발버둥 치고 살려달라 하며 부르짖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모르드개와 다른 유대인들은 무기력하게 죽을 날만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슬퍼하고 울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베 옷 대신 새 옷을 입히려는 에스더의 호의를 단호하게 거절했던 것이죠. 여러분, 다 망해가는 시기에 어떤 옷을 입든 무슨 상관입니까? 게다가 아예 홀딱 벗고 다닌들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모르드개는 무기력하게 죽을 날만 기다리지 않았기에 에스더가 건네준 옷을 단호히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일어난 사건의 개요를 자세하게 설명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나타난 모르드개의 이 모든 행동과 행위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내일에 대한 소망과 동족을 향한 사랑의 의지가 여전히 그의 내면에서 생생하게 살아서 꿈틀거리고 있다는 사실을 공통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처럼 궁궐 문지기 모르드개가 할 수 있는 일은 고작 그것밖에 없었지만 그는 어떤 처지에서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힘써 감당했어요. 그래서 모르드개는 사면 초가에 놓인 동포와 함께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고 조카이자 왕후인 에스더를 바로 세우려고 힘껏 설명하여 권면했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의 몸부림은 불의의 더러운 파도가 넘실거리는 거대한 대양에 고작 한 바가지 생수를 붓는 정도밖에 되지 않아 보이죠. 그래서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모르드개의 행동은 그야말로 밑빠진 독에 물붓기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르드개의 그 작은 행동을 주목하셨고 그 행동을 통해 그의 의로운 의지와 신념을 확인하셨으며 끝내는 그의 이 작은 몸부림을 사용하여 유대인들을 구원하고 악을 징벌하는 실마리로 삼으십니다. 자신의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거대한 문제를 만날 때 그것을 잽싸게 해결할 수 있는 커다란 해결책이 없으면 맥없이 손 놓고 마는 게 보통 사람들의 생리죠. 심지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과 마땅히 해야 할 일조차 행하지 않은 채 넋놓고 되는 대로 살아갈 뿐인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달라야 합니다. 즉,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어떤 처지와 형편에 놓였을지라도 세상 다 끝난 것처럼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은 애굽의 감방에 갇혀 억울하게 옥살이했으나 그조차도 충실히 감당했고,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도 모세는 백성을 거기까지 끝내 인도하여 지팡이를 내밀었죠. 아말렉과 싸웠을 때는 바위에 걸터 앉아서라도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의 수종을 들었던 여호수아는 전쟁터에서 칼을 들고 힘써 싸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야, 믿음의 사람이 기도해야지 칼 들고 설치지 마라 하고 핀잔하면서 자기 옆에 두지 않았어요. 각자 자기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거대한 문제와 맞닥뜨릴 때마다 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몸부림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이렇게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회의감이 엄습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작은 믿음일지언정 선을 행하고 충성했습니다. 도저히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을지언정 그 형편을 거스르고 극복하기 위한 수고를 멈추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는 생각은 은혜를 빙자하여 놀고 먹겠다는 심보에 불과하고 영적인 한량 짓거리를 포장하기 위해 은혜와 믿음을 빙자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주변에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모르드개가 할 수 있는 일로, 에스더는 에스더가 할 수 있는 일을 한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서의 여러 핵심이자 주제 중 하나입니다.
물론 매우 고달프고 어려웠을 테지만 모르드개는 왕을 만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높은 에스더에게 이 사안을 고발하고 동족의 구원을 위해 일하도록 종용합니다. 그러나 시도해볼 생각조차 하지 않고 널브러졌던 에스더는 무섭게 모르드개에게 꾸중을 들었고 결국은 모르드개의 꾸지람과 조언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여겨 끝내 용감히 순종하죠. 아마도 처음에는 에스더도 요즘 그리스도인들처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는 말로 모르드개에게 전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모르드개는 그녀의 핑계와 상투적인 말을 아랑곳하지 않고 현실에 타협하여 너 혼자 살겠다는 꼼수를 기도하겠다는 말로 비겁하게 감추지 마라. 그리고 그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마저 하지 않으려는 나태함을 포장하지 마라 하며 꾸짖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거든 낙심만 하지 말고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십시다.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십시다. 두 번째로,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는 이 교훈이 본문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십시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그들 각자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했어요. 그런데도 본문은 두 사람을 비롯한 유대인들이 기도와 금식으로 하나님께 매달렸다는 사실에 무게중심을 둡니다. 특히 모르드개는 이 사건이 민족의 구원으로 이어질 것을 확신했던 것 같고, 그 확신은 아마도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 얻은 것이거나 혹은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이 칠십 년 만에 포로에서 해방될 것을 예언한 예레미야의 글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좋은 예시가 다니엘서를 통해 나타나는데 다니엘이 그러했던 사람이죠. 그는 예레미야의 예언을 접하고 포로 해방의 확신을 얻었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 절을 보십시다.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추측컨대 모르드개는 이 예언을 근거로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하고 용감히 선포할 수 있었으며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기도라는 사실도 확신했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고난과 곤경을 이길 수 있도록 반드시 이끄시리라는 이 확신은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을 의지하게끔 기도의 자리로 이끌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그 일하심을 확신하는 믿음은 신자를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일하심을 신뢰하는 만큼 기도의 열정은 더더욱 강렬해지기 마련이에요. 신기하고 신비한 일입니다. 많은 신자가 신앙의 확신을 개인의 책임을 면제하는 무사태평의 근거로 오해하기가 쉬운데, 그런 사람들은 시험을 앞두고도 공부 안 하고 놀고 먹자는 학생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뜻하시고 작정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기고 우리의 널브러진 돼지처럼 지내라며 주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부어주시는 참된 확신은 그 사람을 반드시 기도와 찬양의 자리로 이끕니다. 이것이 올바른 영적인 원리이자 성령이 역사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렇다면 모르드개가 마냥 확신에 차서 희낙낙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를 확신했던 모르드개였지만 그는 다른 백성과 함께 심히 아파하며 많이 통곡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못 믿어서 좌절하고 눈물 흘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고 주께서 선하게 이끄실 줄로 믿었지만 지금 맞닥뜨린 고난의 현실은 너무나 무겁고 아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조금 뒤에 먹게 될 맛난 음식이 지금 주삿바늘이 찌르는 고통을 덜어주지 않습니다. 얼마 있으면 도착할 목적지의 편안함과 성취감이 지금 행군하는 고통과 무게를 대신해 주지 않아요. 신앙의 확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천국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것을 확신하며 사는 사람들이지만 앞으로 들어가 누릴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영광과 평강과 자유 등은 지금 겪는 재정의 위기와 깨진 인간관계와 질병과 사고 등의 고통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아픈 것은 아프고 슬픈 일은 슬픕니다. 그러므로 슬픔과 아픔을 하나도 느끼지 않는 것처럼 유세를 떨거나 기계적으로 감사와 찬송만 남발하면 믿음인 줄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미친 짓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십시오. 어마어마한 고난 앞에서 모르드개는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애통하고 금식하며 울부짖어 기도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자 능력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하나님만 의지하여 기도하도록 그를 이끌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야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사람의 믿음을 가장 잘 보여주는 행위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신자는 기도해야 마땅하고 성경은 고난을 만날 때마다 기도하기를 명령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커다란 문제 앞에서 좌절하지 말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 문제와 고난을 덮으시는 하나님을 확신하고 체험하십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대표적인 행위로서 신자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더더욱 확신하고 체험하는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부분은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할 일을 제시하고 권면했을 때 에스더는 그 권고에 따르자마자 왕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아마 에스더도 저 스스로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이 이 일을 위해 기도해 주기를 먼저 부탁한 것이죠. 이 내용을 기억하십시오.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에도 역시 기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는 방증합니다. 할 수 없는 일과 하지 못하는 일 앞에서 당연히 기도하겠지만 더불어 에스더처럼 할 수 있는 일이어도 기도하는 사람이 가장 그리스도인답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범사에 당신을 인정하는 사람의 길을 지도하고 인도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므로 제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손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할 수 있는 일을 힘써 감당하고 더불어 한계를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처지에서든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과 한계를 넘어서는 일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다만 할 수 있는 일을 요구하십니다. 문제 해결에 큰 효력을 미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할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작지만 하나님은 결코 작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약하지 않으십니다. 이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문제와 고난을 만났을 때 습관처럼 낙심하고 쉬이 포기하는 우리의 약함과 이 한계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본문의 모르드개처럼 어떤 처지와 형편에 놓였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힘써 감당하도록 도우시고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을 의지하는 믿음이 충성과 성실로 기도와 간구로 증명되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들로서 늘 순종하시고 기도로 아버지와 늘 교제하셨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